그날 이후 저는 시댁에 가지 않습니다. 시어머니가 제 밥그릇만 비워둔 그날, 저는 그 집을 영원히 떠나기로 결심했습니다. 처음 시어머니는 제가 가진 게 없다며 결혼을 반대했어요. 우리 아들, 더 나은 집안 여자와 결혼해야 한다는 말까지 들었죠. 결혼 후 저는 두 배로 열심히 일하며 시댁에 손 벌리지 않았어요. 그래도 시어머니 눈엔 여전히 제가 부족해 보였나 봐요. 그날 시댁 식사 자리, 온 가족 밥그릇은 가득한데 제 것만 비어 있었어요. 어머니, 제 밥은요? 라고 조용히 말하자 시어머니는 밥이 부족하다며 거짓말을 했죠. 남편이 제 그릇을 채워주려 하자 시어머니가 차가운 눈빛으로 제지했어요. 엄청 서러웠어요. 먹을 거로 이런 취급당하는 게. 저는 순간 깨달았죠. 이 집에서 저는 영원히 환영받지 못할 사람이라는 걸. 저는 조용히 자리에서 일어나 시댁에서 나와버렸어요. 그리고 남편이 단 한마디도 하지 않았다는 게 그게 가장 아팠어요. 그날 이후 시댁의 발길을 끊었습니다. 때로는 떠나는 것이 답일 때가 있어요. 이야기가 공감되신다면 댓글 달아주세요.